안녕하세요, 제이든입니다. 오늘은 십이 인치 베이직 아트로시랩터 고스트 제품을 리뷰하려 해요. 티라노사우루스와 벨로시랩터, 티라노사우루스와 스피노사우루스, 티라노사우루스와 인도미누스 렉스, 벨로시랩터와 인도랩터, 마지막으로 티라노사우루스와 기가노토사우루스까지 이래저래 정말 많은 결투씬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만 정작 우리가 원했던 결투씬 중 하나였던 블루와 아트로시랩터의 결투는 없었다죠. 하지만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마텔의 피규어로 세 개의 대결 구도를 만들어 보자고요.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사운드 서지 리뷰에서 언급했었던 사운드 서지 제품의 기본형이 되겠는데요. 특별한 울음소리 기믹이나 액션 기능도 없는 정말 베이직한 제품이 되겠습니다. 우선 박스는 이전 사운드 서지 제품과 비슷한 형태죠. 영화 쥬라기월드 도미니언 느낌의 아트박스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피규어는 박스 내부에 담겨있기 때문에 구매를 하고 꺼내기 전에는 제품 전체를 확인하기는 힘들고요. 전면에 보이는 작은 창으로 그나마 내부의 피규어를 살짝 확인할 수 있는 형태입니다. 사운드 서지 제품과는 다르게 특별한 기능은 없기에 박스의 옆면부는 그렇게 큰 특징은 없어요. 박스의 뒷면에서는 아트로시랩터 고스트 제품의 사진과 함께 이번 웨이브에서 함께 발매됐었던 제품들 피로랍토르, 벨로시랩터 블루, 그리고 프테라노돈의 사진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얼른 제품 꺼내서 리뷰해보고 블루와의 대결 구도씬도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우선 베이직 아트로시랩터 고스트 제품의 도색, 영화 속과 굉장히 흡사하게 마무리됐습니다. 몸통 전체는 밝은 톤의 하얀색이고요. 몸통 군데군데 코코아색의 줄무늬가 있습니다. 꼬리 끝까지 줄무늬가 이어지지 않는 점은 이렇게 제품을 한눈에 봤을 때부터 티가 확 나죠. 가장 먼저 아트로시랩터 고스트의 머리, 조형은 정말 깔끔하고 멋지게 표현됐습니다. 영화 속 아트로시랩터와 정말 흡사한 것 같은데요. 주둥이 앞쪽으로는 콧구멍, 그리고 눈 부분으로 향할수록 솟아오르는 돌기, 크기가 다른 비늘 표현과 같은 디테일이 정말 놀라울 정도입니다. 일반적으로 발매됐던 아트로시랩터 피규어들이나 여타 다른 피규어 라인업에 비교해 이런 디테일만 봤을 때는 오히려 베이직 제품이 더 나은 것 같기도 한데요. 사실 다른 제품들보다는 크기가 조금 더 크게 나왔으니 몰딩에 앞서서 이런 표현을 나타내기도 사실 좀 더 쉬웠긴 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일단 디테일 표현은 정말 칭찬합니다. 주둥이 앞쪽과 눈 주위에선 코코아색의 줄무늬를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주둥이 앞쪽의 줄무늬가 조금은 어색하다는 점, 뭔가 갑자기 뚝 끊겼다 라는 느낌을 강하게 받는데요. 머리 윗부분에서부터 줄무늬가 이어져 나와줬으면 어땠을까 싶습니다.
공룡의 눈은 굉장히 강렬한 붉은색으로, 동공은 줄무늬와 동일한 갈색으로 표현됐습니다. 아트로시랩터 고스트의 목 부분 역시 얼굴 수준과 비슷한 수준의 디테일로 마무리됐는데요. 목 부분에서는 얼굴과 다르게 주름 표현이 조금 더 인상 깊습니다. 목의 윗부분 그리고 아랫부분 역시 가릴 것 없이 꽤나 디테일하다는 모습을 보여주네요. 그리고 얼굴 부분에서처럼 갈색의 줄무늬 역시 확인 가능합니다. 이런 디테일은 몸통에서도 역시 계속 이어지는데요. 굉장히 파충류스러운 비늘 표현을 보여줍니다. 배 부분 역시 팔과 다리로 가려진다고 해서 대충 표현된 것 같은 느낌은 전혀 없고요. 몸통의 가장 윗부분에서는 척추뼈의 모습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운드 서지 제품에선 디테일이 베이직한 정도라고 얘기했었는데 정작 진짜 베이직 십이 인치 제품은 오히려 베이직하지 않다 라는 말을 해야 될 것 같지 않나요? 등 위에도 표현되어 있는 갈색의 줄무늬 확인 가능하시죠? 다행스럽게도 간단한 대칭형 줄무늬가 아닌 좌우측 몸통의 줄무늬가 다르게 표현됐습니다. 공룡의 팔과 다리 역시 깔끔하고 날렵한 형태로 마무리됐어요. 기존에 이리저리 향하고 있던 랩터의 팔과는 다르게 아트로시랩터 고스트는 뭔가 사냥을 준비하는 자세를 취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굉장히 자연스러운 모습이 마음에 듭니다. 근육 라인이나 비늘 디테일은 이제 언급할 필요도 없겠죠? 정말 이 정도면 감동스러울 정도입니다. 손톱 발톱 도색은 예상했던 것처럼 생략됐지만요. 자세히 보시면 갈색의 반점들이 새겨져 있어요. 마지막으로 공룡의 꼬리, 줄무늬는 생략된 밋밋한 형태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하지만 디테일은 전체적인 흐름과 동일하게 마무리가 됐고요. 작은 반점들 역시 확인 가능합니다. 이번 제품의 꼬리 길이는 솔직히 그렇게 큰 기대를 하지는 않았었는데 길이도 나름 적당해요. 솔직히 베이직 피규어가 마텔이 주력적으로 밀고 있는 라인업 제품들보다 이런 면에서는 훨씬 우월한 것처럼 보입니다. 참, 이번 제품은 디엔에이 스캔 코드가 따로 존재하지는 않고요. 공룡의 발바닥 아랫부분에서 쥬라기 로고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제품의 관절을 살펴보자고요. 베이직 제품이니만큼 많은 관절을 기대할 순 없어요. 정말 기본적으로 앞뒤로 움직일 수 있는 팔과 다리, 그리고 발목에 존재하는 발목 관절, 마지막으로 꼬리 관절이 있습니다. 그럼 오늘 제품의 간단한 평을 내리면서 우리가 원했던 도미니언 속 영화 장면을 재현해 볼게요. 벨로시랩터 블루와 아트로시랩터의 대결. 여러분들은 만일 실제로 이런 대결 구도가 있었더라면 누가 좀 더 강했을 거라 생각하시나요?
오늘 살펴본 베이직 십이 인치 아트로시랩터 고스트 제품, 정말 라인업 이름이 베이직이라지만 제품 자체가 지닌 디테일은 베이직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마텔이 정규적으로 밀고 있는 제품들도 이 정도 수준의 디테일만 가졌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하지만 제품의 디테일이 베이직하지 않았던 것처럼 제품을 구매하는 것도 베이직하지 못한 것 같은데요. 제 콜롬비아 친구가 선물해준 덕분에 이렇게 편하게 제품을 손에 넣을 수 있었지만 미국에서도 로스와 콜스라는 매장에서 정말 가뭄에 콩나듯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트로시랩터 고스트 제품의 수집을 시작했으니 나머지 아트로시랩터 형제 제품들의 수집도 빨리 완료해야 될 것 같은데요. 다행히도 다른 제품들은 미국에서 구매가 그렇게 어려운 것 같진 않습니다. 특히나 판테라와 타이거가 함께 들어있는 번들팩은 콜스 매장에서 지금도 구매가 여유로울 정도니 조금 시간을 둬도 괜찮을 것 같네요. 만일 여러분들께서 아트로시랩터의 팬이시라면 이번 제품의 구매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후회하지 않으실 제품이라 생각해요. 여러분들은 베이직 십이 인치 아트로시랩터 고스트 제품을 어떻게 보셨나요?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구독과 알람 설정으로 다가올 해먼드 컬렉션 리뷰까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여러분들 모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